안녕하세요. 옥이보살입니다. 이천이십 년 하반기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오늘, 음, 개띠분들 총명하죠? 활달하죠? 성격 좋죠? 음, 스물일곱 살에 갑술생에 이분들 얘기하겠습니다. 취직 직장 금전으로, 음, 마음의 압박이 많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스트레스도 많고, 아, 걱정이 이만저만 아닐 겁니다. 왜냐면 일곱 살을 하면 옛날 같으면 지금 직장도 다녀야 되고 뭐 가정도 꾸려야 되고 지금 그런 시기인데, 지금 뭐 누구나 다 알다시피 코로나로 인해서 경제가 힘들다 보니 뭐 이십 대부터 시작을 해서 뭐 서른여덟 살, 아홉 살까지 뭐 취직 못 하신 분들 상당히 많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뭐 걱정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죠. 왜냐면 경쟁률이 많다 보니까 하반기에는 취직, 직장, 뭐 금전운 열리니까 운이 들어오는 시기니까 더 괜찮죠. 뭐 적은 문서라도 잡자 하는 시기다, 이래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 초장에는 좀 시끄럽습니다. 뭐 이거 될 듯 하면서도 안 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마음에 힘이 드는 건 맞죠. 아까 마음에 압박이 들어온다 했잖아요. 그리고 뭐 이렇게 이제 하반기 때 운기가 들어오다 보니 좀 잘 견디고 더 좋은 운을 만들어서 어, 사업이나 문서나 회사나 직장 취직, 어, 잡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준비를 잘해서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잘 잡으시기 바랍니다. 연애, 아유 뭐 내 마음이 뒤숭숭한테 내가 어떻게 애인한테 잘해줄 수가 있겠습니까? 의논 충돌이 좀 많다고 봐야 되고, 그리고 애인과 또 찢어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 이제 뭐 팔월달 이제 추석이 지나다 보면 운이 들어오니까 하반기 운세가 지금 서서히 들어오고 있는 형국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인으로, 애인과 다툼으로 인해서 헤어지더라도 또 새로운 인연이 나타나니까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서른아홉 살의 임술생, 올해 사랑관계에 신경을 좀 많이 쓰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너무 자기만의 주장이 강하다 보니까 뭐 어디 되죠? 주장이 강하면 부러지기 마련입니다. 소리가 이래 탁탁탁 나면 탁 부러지겠죠. 그러니까 음, 임술생 분들은 좀 그런 거를 좀 조심하시고, 그거 너무 강하다 보니까 구설 망신살도 같이 따라옵니다. 당연히 내가 잘났는데 남이 안 비고 내가 잘났는데, 그거 내가 잘난 척도 하는 것도 아닌데 남들이 보기에도 잘난 척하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좀 그런 걸 좀 조심하시고, 또 내가 생각지도 않는 금전의 지출이 많아요. 줄줄 셉니다.
그러니 어디 살겠습니까? 각별히 신경을 써야 할 때입니다. 하반기에는 이 모든 지금 띠분들이 이래 보시면 하반기에는 운기가 좀 그나마 좋다고 들어오니 각별히 신경 써서 어 뭐 회사 이동, 뭐 변화, 직장, 취직 운기도 있습니다. 하고자 하는 일을 미루지 마시고 움직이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금전도 좀 회전이 돌아가고, 그리고 아홉수는, 남자 아홉수는 결혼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렇듯이 좀 매사에 조심하시면 더 좋겠죠. 그리고 돌싱은 어, 좋은 인연을 만날 수가 있어요. 들어오는 형국이니까 괜찮고, 어, 그리고 또 옛날에 만났던 지인이든 뭐 옛날에 애인이든 음, 다시 돌아오는 형국이니 재회도 가능한 시기입니다. 연애사도 좀 잘하세요. 그러면 또 노총각도 장가도 갈 수 있겠죠. 그리고 뭐 너무 답답하게 생각하시지 마세요. 술술 풀릴 운세니 괜찮습니다. 오십한 살의 경술생, 아, 참 열심히 노력하십니다. 근데 노력에 대해 이 결과성이 아직까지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 사업 하시는 분도 좀, 어, 좀 주춤주춤한 형국이고, 또 금전도 돌아가다가 막힌 형국이다 보니 좀 힘든 시기입니다. 그리고 부부간에 어, 좀 부딪히는 마찰도 많고 건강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왜? 올해는 이 경술생들이 원진이 지다 보니 이 속에충이라 하죠. 우리가 그런 경우가 있다 보니까 좀 내 몸수도 좀 누워라, 돈도 나가라, 뭐 돈 나갔으면 좀 들어와야 되는데 그런 게 하, 상반기에는 좀 많이 미약했는데, 그리고 누가 뭐 어, 이렇게 해서 알아봐 줄게, 사업 어떻습니까? 뭐 이런 경우 금전을 인해서 뭐 융통을 하려고 알아봤지만 어 알았다 하고 캔슬하는 부분도 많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절대로 기죽으시면 안 되고, 하반기에는 운기가 들어오니 역전승을 할 수 있습니다. 나갔던 돈도 들어오고 안 들어오던 돈도 다시 마련해 줄 수 있는 그런 운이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직장분은 직장 이동이 발동이 붙었습니다. 산발을 보면 나도 모르게 뭐 직장을 옮긴다든지 직장이 뭐, 뭐 변화가 들어오니 이거를 체크를 잘 하시고, 그리고 이사, 이동, 문서운도 같이 들어오니 어, 신중히 이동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부는 애인이 생기고 돌싱은 애인이 생기고, 노총각은 장가를 갈 수 있는 운이고, 뭐 큰 문서가 아니라도 뭐 적은 문서라도 변화가 들어오니 이거를 잘 바꿔서 어, 움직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어, 남자분들은 아, 뭐 몸도 아프고 뭐 잘 안 돼서 상반기에는 갱년기 아닌 갱년기. 아, 남자 갱년기 더럽게 무섭거든요. 우리 신랑도 있지만 여자 같습니다. 까칠합니다. 뭐 어였든 저였든 상반기에는 운기가 들어오고 하니 이런 거를 좀 잘 잡으셔서 힘을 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육십세 살의 무술생 유명하죠. 오팔년 개띠. 우리가 오팔년 그러면 와 개띠네 알고 있죠. 이분들 완전히 열심히 사시는 노력파들입니다. 그리고 지금 육십 세나 됐으니까 어느 정도로 자리를 완강하게 잡았다고 보면 되죠. 어. 그리고 성격이 강인한 성향이 많습니다. 고집불통이고요. 막 항소만 고집이 아니고 이 개띠들도 고집이 셉니다. 그리고 마음 여립니다. 또 알고 보면. 그리고 이 상반기 때는 투자나 사업은 잠시 미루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것보다 하시고 계시는 이 일을 유지하시고 또 올해 하반기 때 운이 들어온다 하도 이거를 마무리를 좀 잘 하셔서 내년 운기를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부부, 아유 뭐 집집마다 참 부부가 그죠, 난립니다. 뭐 이 부부, 부부나 뭐 내 주위나 뭐 편치는 않습니다. 소리가 날 수도 있으니 좀 조심하시고, 그리고 노력파이시다 보니까 음 그거 손해도 안 볼라 합니다. 어, 딱 움켜쥐고 잘 안 풀라 하시고, 그러다 보니 이거는 내, 내가 이때까지 일궈 놨는 것을 손해를 안 보시려 하고, 손해 봐가지고 좋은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죠? 이거를 올해는 단둘이를 잘 해서 어, 좀 움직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우리가 아니한 움직임을 변화를 들어왔다 해서 이동을 하시면 큰 화를 입겠죠. 그죠? 나쁘겠죠? 조심을 하시면 더 좋고, 그냥 꼭꼭 묻어놓고 있으면 오히려 그게 돈이 더 듭니다. 그것만 참고하시면 되시고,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경자년 하반기 운세 말씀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 옥이보살입니다. 실 년 전에 많이 잘 되시라고 기원하겠습니다.